Creative. Creative한 아이디어는 세상을 바꿉니다. 어떤 이는 어둠을 물리치기도 하고 어떤 이는 기계의 감성을 불어넣기도 하죠. 하루에도 수십, 수만 개씩 떠오르는 당신의 아이디어들. 머릿속에서 날아가 버리는 creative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콘텐츠 코리아 랩은 창작자들의 아이디어와 함께 성장합니다. 하나의 아이디어는 누군가의 관심과 손길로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가 되며 콘텐츠 코리아 랩과 함께 새롭게 다듬어져 글로벌 big killer 콘텐츠로 발돋움합니다. 빛나는 상상력이 글로벌 big killer 콘텐츠가 되는 그날까지 콘텐츠 코리아 랩이 함께합니다. 창의 생태계의 씨앗, 아이디어 융합 팩토리는 네트워킹과 아이디어 교류를 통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360명의 크리에이터와 함께했고 70%의 사업화 비율을 달성하였습니다. 3년 미만의 초기 창업자를 지원하는 창업발전소는 54개 콘텐츠 스타트업을 발굴해오고 있으며 누적 투자액 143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창작자를 위한 역사문화 포털 컬처링은 풍부한 창작 소재와 모티브 제공을 통해 콘텐츠 탄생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145만 건의 역사문화 창작 소재를 제공하여 영화 암살, 덕혜옹주 등에 활용되었습니다. 창작자를 위한 베이스캠프 콘텐츠 코리아 랩은 개소 이후 19만 3,788명의 창작자와 함께하고 128개의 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또한 콘텐츠 코리아 랩 개소 1주년 기념행사를 2015년 5월 27일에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콘텐츠 코리아랩.
아이디어 융합 팩토리를 통해서 새로운 정보들을 얻었고 또 많은 경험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샘솟는 즐거운 공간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작업하는 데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저희 모두 기대가 됩니다.
콘텐츠 코리아 랩 3D 제작 팩토리에서 레이저 커팅과 3D 프린터를 사용해서 직접 제작을 하고 크라우드 펀딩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이번 아이디어 융합 팩토리 프로젝트를 통하여 창업에 대한 열정을 품으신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하며 공감하는 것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큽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콘텐츠 코리아랩.